안녕하세요. 캠타요 정지민 대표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매물 카운티 캠핑카입니다. 이 카운티 캠핑카 특이한 점이 상당히 많습니다. 일단 일종 보통으로 가능한 매물이고요. 그리고 주행거리가 14,600, 연식은 12년식인데 제작은 두 번에 걸쳐서 했습니다. 그래서 처음 제작은 18년도에 했고요. 22년도에 업그레이드 한 제품입니다. 그리고 뭐 4인 승차로 되어 있고요. 내부에도 특이한 점이 꽤 있거든요. 그 점 제가 설명드리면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외관상의 뭐 특징은 도색 요번에 새로 했기 때문에 도색 black and white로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전면부에 보이는 특징은 크게 없어요. 측면부로 돌아보시면 또 크로밀 커버 되어 있고요. 위쪽에 태양광 1200 들어가 있고 그 아래쪽으로 어닝 4.5m 짜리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문은 개조 안 된 상태로 이런 식으로 스윙도 그대로 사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외부 샤워기, 외부에서 쓸 수 있는 테이블 이렇게 되어 있고, 외부에서 전기 충전하는 곳과 전기 쓸 수 있는 곳 이런 식으로 측면부 되어 있고요. 여기 침실 쪽에서 볼 수 있는 창문은 카라반 창문으로 개조가 되어 있습니다. 후면부 돌아보시면 후방 카메라하고 블랙박스 카메라 보이고요. 그리고 물 주입구, 트렁크 공간도 상당히 나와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가스도 쓸 수 있게 되어 있고요. 자, 카운티기 때문에 무게가 남아서 하부 쪽에 보강은 필요 없겠죠. 운전석 쪽 측면부 보시면 침실에서 볼 수 있는 창문, 카라반도 창문으로 하나 더 개조가 되어 있고요. 그 앞쪽도 창문이 그래서 총 3개 개조가 되어 있는 제품이고요. 타이어 상태는 90% 이상 남아있는 상태에 보시면 되고, 주유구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승차 공간 한번 돌아볼게요. 승차 공간 위쪽에 시트 가죽 작업 되어 있고요. 그리고 아래쪽으로는 블랙박스 후방 카메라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뭐 특별하게 뭐 14,000, 15,000 요 정도 탔기 때문에 뭐 내부에도 뭐 사용감 거진 없고요. 외관에는 지금 도색을 새로 해온 상태이기 때문에 특별하게 문제가 될 만한 부분은 전혀 없습니다. 자, 내부로 들어가서 이제 캠핑 공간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예, 내부로 들어오자마자 이렇게 작은 수납함 위쪽으로 되어 있고, 그 밑쪽으로 냉장고 한 90m 정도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으로 신발장 쓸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 다 수납함들이고요. 그리고 요거 낮추시면 침대로 변환되게 되어 있고요. 요거 뭐 중간에 높이 맞추는 기둥 만들어 가지고 일자로 눕히면 한 두 분 정도 누워서 잘 수 있는 공간 나오고요. 식사하실 때는 한 5분까지 식사 가능한 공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뭐 특별한 장치는 안 돼 있고 4인 이렇게 뒤쪽에 의자도 요거 스타렉스 의자 같은데 되게 편하게 갈 수 있는 의자로 바꿔 놓았습니다. 밖을 볼 수 있는 창문은 카라반 도어 창문으로 되어 있고요. 위쪽엔 상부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옆쪽에 맥스팬 달려 있고요. 그리고 뒤로 넘어가면서 설명드릴게요. 기본적으로 내부 공간은 편백하고 미송하고 이렇게 사용해서 나무 느낌이 좀 강하게 인테리어를 해놨고요. 메인 컨트롤, 그 아래쪽으로 등 켜는 장치들, 전자레인지, 그리고 수납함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나머지는 제가 뒤쪽으로 넘어가서 설명드릴게요. 뒤쪽으로 넘어왔습니다. 뒤쪽으로 넘어오게 되면 싱크대 공간이 한 1200 정도 되고요. 싱크볼, 수전, 위쪽에 상부장, 그리고 음식 해 드시면 음식 바로 후항으로 뺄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 가스 2구짜리, 아까 트렁크 열었을 때 가스 넣는 통, 연결되는 선 보셨죠? 그쪽으로 연결해서 쓰시면 되고, 내부에는 이렇게 위쪽에 환풍구, 아래쪽으로는 세면대하고 샤워기 달려있는 모델에 뒤쪽에 고정식 변기 들어가 있습니다. 화장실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뒤쪽에 좀 불 켜가지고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 메인 침상이고요. 한 3분 정도 주무실 수 있는 사이즈가 나옵니다. 양쪽은 카라반 창문으로 되어 있고, 전면부에 32인치 삼성 TV 들어가 있고요. 셋탑도 들어가 있고요. 측면부에는, 후면부에는 요 캐리어 에어컨, 아래쪽들은 다 수납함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뭐 이런 식으로 되어 있다. 그리고 상부장은 뒤쪽에 없기 때문에 뭐 머리 부닥치거나 뭐 그럴 일 없이 좀 이렇게 넓어 보이는 효과가 있네요. 자, 이렇게 보시고, 앞쪽에 이 부분 에바스 D5 되어 있어서 바닥 난방, 침상 난방, 뭐 히터, 온수 다 되는 그런 난방기 들어가 있죠. 지금 앉아있는 이 공간 같은 경우는 일부러 매트를 안 까신 거예요. 여기에 바닥 난방 시스템을 적용해 놨거든요. 그래서 다른 차량 같으면 매트 연결해서 뭐 이렇게 끼고 하는 그런 형식인데, 얘는 아예 바닥에 깔아 버렸습니다. 그래서 온돌 같은 그런 역할을 할 거예요.
자, 이렇게 설명드리면 다 설명드린 것 같고, 옵션 및 판매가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옵션 같은 경우는 리튬이온 배터리로 560A, 한전 충전기, 주행 충전기, 인버터 3kW, 태양광 1200W 들어가 있고요. 벽걸이 에어컨, 에바스 D5, 온수 바닥난방 보일러, TV, 냉장고 100리터, 전자레인지, 청수 300리터, 오수 80리터, 욕실엔 고정식 변기가 들어가 있고요. 맥스팬과 셋톱박스, 그리고 후황이 별도로 달려있는 모델입니다. 외부에는 어닝, 블랙박스, 후방 카메라, 외관 도색 요번에 새로 한 상태고요. 자, 이 모든 거 금액도 제일 중요하겠죠. 금액은 4,100만 원입니다. 요 4,100만 원에 일종 보통 카운티 구매할 수 있는 찬스거든요. 요 키로수도 상당히 작은 요 매물 관심 있으시면 저희 캠타요 매장으로 전화 예약하시고 방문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여러분이 보고 있는 이곳은 경기도 여주에 위치한 캠타요 매장입니다. 모터홈, 카라반, 트레일러, 트럭 캠퍼까지 다양한 캠핑카가 모여있는 이곳. 캠핑카 제작 전문가가 직접 운영하기에 정확한 안내와 수리가 가능합니다. 캠타요에서는 고객님의 차량을 위탁 판매, 인증 캠핑카 서비스, 캠타요 전국망 구축을 통한 서비스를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캠핑카 사고 팔 땐 캠타요와 함께라면 쉬워집니다. 지금까지 캠타요였습니다. 구독은 힘이 됩니다.